명백한 비디오 판독 오심, 어떤 징계 나올까? 포항구장 경기 진행 불가구장이다. 팔월 일일 진짜 기아 대 삼성전 완벽한 비디오 판독 오심이 나왔습니다. 그 장면을 먼저 설명하기 전에 이것부터 말해야 할 것 같아요. 포항구장 이번 비디오 판독 이유가 방송사 중계화면에 의존해서였다고 했는데, 그럼 포항구장은 자체 카메라나 그런 것이 없다라는 거예요. 그럼 이 포항구장은 프로야구 경기를 치를 구장이 못 되는 거죠. 장비를 다 갖추고 프로야구를 치르게 해야지. 아무리 지역야구 발전을 위해서 그쪽 팬들도 배려해서 좋은 이유로 포항에서 경기를 한다고 해도 이건 있어서는 안 될 일이죠. 이게 비디오 판독관이나 심판들 징계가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진짜 심각한 겁니다. 그럼 오늘 있었던 상황을 사진을 보면서 한번 설명을 해보죠. 류지혁 선수가 큰 타구를 날렸는데 나성범 선수가 공을 놓쳤어요. 그래서 중계화면이 나성범 선수를 중심으로 잡혔고 뒤에 이게 잘 안 잡혔습니다. 그리고 나중에 이 화면이 중심으로 잡혔기 때문에 이게 그냥 타구가 떨어져서 관중이 잡으려다가 공이 앞으로 떨어진 걸로 이렇게 봤기 때문에 이 화면을 중심으로 판정이 나가지고 이게 홈런이 된 거예요. 예. 자체 카메라도 없고 하니까 이걸 잘 못 봤던 거죠. 이게 나중에 나성범 선수도 어이가 없어서 와 하는 거예요. 예, 어떻게 이렇게 판정이 나지 하면서. 이게 중요한 게 뭐냐면 비디오 판정을 항의를 했잖아요. 나성범 선수가. 이게 퇴장 안 시킨 게 진짜 다행이에요. 원래 퇴장되게 돼 있잖아요, 자동으로. 진짜 이거 퇴장까지 시켰으면 백 퍼센트 다 징계 다, 다 줘야 됩니다. 심판까지 다. 네, 비디오 판독관도. 이게 진짜 케이비오가 문제예요. 이런 장비도 갖추지 않은 구장에서 프로야구를 진행하게 한다라는 것 자체가 케이비오 당신들이 이게 말이 되냐고요. 생각을 해봐요. 장비도 갖추지 않은 구장에서 프로야구를 진행하게 해서 이런 오심이 나오게 만든 거예요. 안 그래요? 케이비오 정신 좀 차려요, 제발.